안녕하십니까. 우대빵 부동산 이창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심영성입니다.
전세, 그 전세 금액이 떨어지진 않아요? 오억 칠천에서?
아, 떨어질 수는 있죠. 어, 당연히 떨어질 수는 있죠.
아, 그럼 다음 세입자를 구할 때 전세가 오억 칠천 아래로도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렇긴 한데 지난 정권부터 해서 그 전세 물량이 계속적으로 서울에서 줄어드는 방향으로 지금 부동산 정책들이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아마 전세 가격이 떨어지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네.
그리고 뭐 계약을 또 이 년씩 또 뭐 쟁쟁한 또 사 년 하니까 뭐 당장 그거를 걱정할 필요는 별로, 예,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위치도 괜찮고 이 정도면은 뭐, 그리고 주차도, 예, 지금 구십구 년 아파트 치고는, 예,
저거는 계속, 네. 어,
예, 그렇죠.
주차도 상당히 이제 편리하고, 예, 그래서 판상형이라는 또 장점도 있는 데다가 일단 역이랑도 가깝고, 예, 일단은 되게 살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리빙 측면에서 괜찮으니까 전세 가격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음.
예.
아, 또 세입자 계속 들어보니까.
그렇죠. 서울 쪽은 세입자가 계속 뭐, 예.
우리가 이야기한 대로 어쨌든 전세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음.
사실은 전세 가격이 더 떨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조금 무리한 생각일 수 있죠.
음, 음.
예.
그러면 한 조금만 올라도 바로 팔 수 있어요?
뭐 팔 수 있죠. 근데 이제 양도소득세를 굉장히 많이 내야 되죠.
그럼
일 주택자에 해당하겠죠. 일 주택자가 가질 수 있는 그 양도소득세 혜택, 비과세 혜택을 못 누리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근데 못 누린다 하더라도 내가 뭐 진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낸다 하더라도 만약에 일 년 만에 팔았다. 그래서 일억 원의 차익이 생겼다면은 그래도 삼천만 원의 수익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굉장한 거죠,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은. 네, 네, 네.
아, 오른다고 하면 한 육천만 원 세금으로 내고.
그렇죠. 내도 취득세 빼더라도 삼, 사천 남는 거니까 엄청난 사실 투자죠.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갭 투자를 바라보는 시점이 누구는 이제 뭐 나쁘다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은 또 어떤 그 전체적인 거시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시장에 안정적으로 전월세 매물을 공급하는 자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자본주의에 따라서 사실 뭐 자산이라는 거에 대한 차익을 남기는 부분이 뭐 마냥 나쁘다고는 할 수 없죠. 그럼 주식 사고 파는 것도 나쁜 거죠, 어떻게 보면. <laughs> 물론 뭐, 예, 예, 다르게,
그쵸.
더, 더 나쁘죠.
예, 예, 좀 뭐 다르게 볼 수도 있죠. 예, 다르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이제 제가 보는 거는 주식만큼 부동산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떨어지는 게 없다. 그런 식으로.
맞아.
예, 예. 근데 주식에서는 그렇게 과감하게 전 재산을 투자를 하면서, 물론 더 많은 거를 급하게 빨리 얻기 위해서 그런 목, 그런 뭐, 내가 이해는 가요.
맞아.
그, 그런 목적으로 한다라는 거는.
빨리 벌고 싶.
근데 그게 사실은 부동산보다 과연 많이 버느냐. 지난 수십 년을 봤을 때는 일단 절대 그렇지 않다. 예, 라는 게 일단은 저희들의 생각인 거고, 또
음,
그렇죠.
보면은 지금 보면은 뭐 밑에 좀 두 번째도 뭐 좀 얘기를 하시겠지만은 첫 번째만 봐도 어쨌든 내가 내 돈 일억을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일억을 투자를 하는데 지금 보면은 과거 실거래가를 보면은 여기는 충분히 칠억, 팔억까지 충분히 금세 올라갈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뭐 불과 한 삼 년 전만 해도 이 시장이 좋을 때는 여기가 뭐 팔억 오천까지도 올랐던 거고, 네, 네, 거기까지도 이제 올랐던
예, 최고가가 팔억 육천삼백이네요. 예.
네, 삼 년 전.
곳이라 지금까지 뭐 서울에서 아파트 이제 신규 그 입주 물량 공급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지금 계획들을 보면은 일단은 전체적인 장이 이제 매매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삼 년 정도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차익을 얻을 수 있다.
음,
예를 들어서 뭐 이전, 뭐 삼 년 전 직전 뭐 최고가까지 간다 그러면은 당장 삼억 차익이 남는 거거든요.
네.
여기서 내가 양도소득세로 사십 퍼센트를 낸다고 하더라도, 하더라도, 아니, 그렇진 않아요.
무조건 사십 퍼센트예요?
이게 보유 기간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또 거주를 또 했냐 안 했냐, 실거주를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그건 좀 달라요.
아,
예, 예. 그건 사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소득세는 이제 개인 기준으로 부과되는 거라 사람마다 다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냥 대충 그냥 오십 퍼센트 낸다고 해도 삼억에서 일억 오천이 남는 거거든요.
일억 오천. 응,
그러면 내가 이게 얼마 수익이에요? 일억 넣어가지고 일억 오천이 나오는 거면은 진짜 엄청난 수익률이거든, 생각해보면은. 그걸 또 시드로 이제 내가 실제 살 수, 살고 싶은, 그 지난주에 저희가 했던 뭐 서울에 한 칠, 팔억 대출 빵빵
그러네.
그렇죠.
끼고 또 갈 수 있는 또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전세는 내가 이억짜리, 일억짜리 끼고 있으면 절대로 오를 가능성이 없죠. 절대로. 단 일 원도 수익이 날 가능성이 없잖아요. 전세를 깔고 있으면. 그쵸? 네.
전세를 뭐?
전세는 내가 보증금을 일억짜리를 전세를 들어가면은 이게 오를 가능성은 아 <laughs> 이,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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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세로 들어가면 어차피 돈 못 번다고?
어차피 그러니까 내가 돈 버는 거 포기할게로 선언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내가 주식을 하는데 나 시세 차익 안 남길게 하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것도 이상한 거라고.
어,
우리 입장에서 봐도 너무 이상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투자를 기회를 봐야 되는데 그거 없이 가는 거라. 음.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